할머니, 이 돈 어디서 났어요? 은행 직원이 내게 물었습니다. 나는 통장을 멍하니 바라봤습니다. 300만 원. 매달 정확히 25일마다 300만 원이 입금되고 있었습니다. 6개월째였습니다. 저도 모르겠는데요. 할머니, 혹시 보이스피싱 당하신 건 아니시죠? 가슴이 철렁했습니다. 나는 68세, 혼자 사는 과부입니다. 국민연금 80만 원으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내 통장에 매달 300만 원이 도대체 누가? 왜? 경찰 조사 결과 해외 계좌였습니다. 미국에서 보낸 돈. 나는 미국에 아는 사람이 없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문 앞에 택배가 놓여 있었습니다. 편지 한 통. 30년 전 아무것도 없던 저를 도와주셨던 은혜, 평생 잊지 않았습니다. 30년 전, 그때 그 청년이? 충격적인 진실과 감동적인 결말은 본편 영상에서 확인하세요.